<laughs> 커튼을 쓱 열어보고.
아이고, 어머,
우와, 스크래치도 해. 몽글이, 아니, 희꿍이가 몽글이를 너무 좋아해갖고, 아, 저희가 열려있었구나. 응, 어디가, <laughs> 어디가.
어디 갔니?
올라갈 수 있나, 애기? 못 올라갈 텐데. 각도가 안 나올 텐데. 오, 몽글이를 너무 좋아해요, 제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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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자기 엄마랑 닮았나. 도와줘야겠다.
없어졌대.
몽글이 보고 싶어.
갈 수 있다 이제.
어이구. <laughs> 몽글이는 오지 말랜다. <laughs> 몽글아, 애기랑 놀아줘.
몽글아, 애기랑 놀아자.
응? 몽글이. 아이, 예뻐라. 간다. 가겠대. 귀여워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아이, 귀여워. 어이구. 저거 이제 손 좀 타면 발톱도 깎아줘야 되는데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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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이구, 무섭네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잡을 거야, 잡을 거야. 잡고 싶대. <laughs> 우와, 펀치 세다. 우와. <laughs> 왜? 왜 내가 보면 안 하려 그래? <laughs> 그냥 그러고 잘 거야. 자는 척 하는 거지, 나 가라고. 일부러 저보고 보지 말라고 자는 척 하는 것 같아. 그리고 제가 딱 나가면은 엄청 신나게 놀거든요. 똑똑하네. 똑똑해, 희꿍이. <laughs> 자는 척하지. <laughs> 아이고, 잘해. <laughs> 안에서 잡아보고 싶어.
<laughs> 뽑아보고 싶어. <laughs> 애기 예뻐. 희꿍이 거의 골골골도 잘하고요. 만져주면 좋아해요. 왜 숨었다? 부끄러워? 카메라 켜니까 갑자기 숨어버렸네. 만져달라고 하다가. 희꿍이. <laughs> 희꿍이가 보니까 이빨이 하나가 빠져있는 것 같아요. 송곳니가. 그러니까 지금 이갈이 시기인가 봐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이빨 간지다. <laughs> 아득바득 아드드드드 아드드드드. 이렇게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<laughs> 아유 조금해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좋지. 아이고 좋지. 아이고 예뻐.
양손 신공이다. 너무 잘하네.
<laughs> 신나게 내더니 졸려요. 네, 코야 하세요. 귀염둥이. 잘자. <laughs> 침대에 올라와가지고 달꼬리랑도 놀고. 아이고 갑자기 졸려. 아이고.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? 어떻게 내려올 거야? 못 내려와? 저 커튼 위인데 저걸 어떻게 갔을까요? 하고 도와달라. 아유, 잠깐 기다려. 기다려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기다려봐. 기다려봐. 잠깐만. 어떻게, 웬일이야, 이게. 어머. 일로 와. 일로 와. 이 와중에 왜 골골골이야. 아프겠는데? 아니, 아프진 않겠어. 나한테 있지? 나 여기 있어. 잡아줄게. 나와봐, 너. 응? 나와봐. 골골대고 있어. 잠깐만, 잠깐만. 어디 있어, 발이? 여러분, 제가 구했습니다. 와, 지금 새벽 3시 32분인데요. 아, 다행이다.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아, 너무 놀랬어. 이놈 새끼. 다행이다. 거기 올라가지 마세요. 네? 아, 장난꾸러기. 이런 애는 또 처음 봐요, 저. 애기 고양이 그렇게 많이 봤어도 이렇게 하는 애 처음 봐. 됐어? 어. 참, 예쁜 척. 한 10분 넘게 사투한 것 같아요. 온몸에 땀이 짱 나네. 너무 놀라고, 얘 거기 껴가지고 그 커튼, 그 뭐지, 커튼 후크 사이에 껴가지고 배가, 요즘 밥을 많이 먹었더니 배가 나와서 거기 껴가지고, 이게 너무 높아서 의자가 해도 제가 안 닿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큰일 나는 줄 알고 너무 놀랐어. 떨어지는 줄 알고. 아이고, 어이구, 못 살아. 다행히 아무 일 없이 끝났습니다. 별일이 다 있어요, 정말. 너무 놀랍다.
아이고, 형이 좋아. 형이 좋아. 아유, 좋아해. 형 좋아해. 아이고, 형 좋아해. 어구, 좋아해. 너무 좋아해. 아이고, 졸렸다. 아이고, 졸렸다. 아이고, 졸렸다. 우리. 아이고, 갈갈갈 할 거야. 아이고, 졸렸다. 아이고, 졸렸다, 야. <laughs> 밤새 그렇게 뛰노니까 졸린다. 새벽에 너무너무 재밌게 놀더라. 아이고, 예뻐. <laughs> 그래서 낮에는 하루 종일 자네. 예뻐요.